안녕하세요. 결이 다른 성형토크 송원장입니다. 오늘은 미니 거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니 거상에 대한 저의 생각과 저희 병원의 미니 거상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미니 거상의 의미부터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미니, 즉 작다는 뜻이고요. 거상이라고 했을 때에는 안면 거상과 목 거상을 포함한 그러한 것들을 쉽게 떠올리실 수 있고, 즉 절개선이 최소한 구렛나루에서부터 귀 뒤까지 연장되는 큰 절개를 가지고 안면부와 목 전체를 당기는 그러한 작업을 의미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미니 거상은 그것보다는 절개가 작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수술이 진행되는 것인데요. 저는 사실 이 미니 거상에 있어서 단점을 먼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냉장고 문을 조금만 연 상태에서 안에 있는 반찬통을 쉽게 꺼낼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수술하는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결국 중요한 것은 스마스의 거상과 유지인대의 박리인데, 단순히 조금만 열어서 안에 있는 스마스와 유지인대를 많이 박리해낸다는 것은 사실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작게 열수록 효과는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미니 거상, 즉 절개를 작게 여는 그런 거상의 장점들이 또 분명히 존재하는데요. 먼저 이 전체 거상을 하기에는 나이가 좀 어리다거나 또는 좀 심적으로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또한 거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사항은 예를 들어 팔자라든가 또는 마리오넷 라인이라든가 이렇게 특정 부위만 유독 좀 처지고 신경이 쓰일 때 이런 미니 거상을 하기에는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또한 이런 미니 거상은 결국은 전체 거상보다는 적게 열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흉터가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절개라는 것은 결국 회복이 좀 빠를 수 있고 전체 거상을 하는 것보다는 일상생활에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결국엔 장점을 갖고 있는 미니 거상을 하면서도 단점은 최소화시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의 미니 거상은 생각하시는 것보다 절개가 조금 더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먼저 팔자가 신경 쓰이시는 분들한테는 최소한 구렛나루에서부터 귀에 이주라고 하는 요 톡 튀어나온 연골 정도까지는 박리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게 박리가 들어가는 이유는 그래야지만 결국 이쪽 스마스를 거상을 할 수가 있고, 즉 광대 유지인대를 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마리오넷 라인이 신경이 쓰이는 분들에 대한 그런 미니 거상은 저는 이 귀의 이주라는 부분, 톡 튀어나온 연골에서부터 귓볼을 거쳐서 귓볼 뒤까지는 이어지게 좀 절개를 진행하시라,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그렇게 권해드리는 이유는 그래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교근 유지인대라든가 턱 유지인대의 박리가 이루어질 수 있고, 그러한 박리를 통해서 스마스를 원하는 만큼 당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거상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피부만 당겨서는 되는 것이 아니고요. 스마스의 박리와 또 유지인대의 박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미니 거상이라고 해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살짝 열어서 거상을 하는 것은 저희 병원에서는 진행을 하지 않고 있고요. 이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그렇게 단순히 이, 삼 센티미터 열어서 거상을 진행하는 것은 사실은 스마스 박리와 유지인대 박리에는 큰 의미가 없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실리프팅 같은 것을 하시라. 어떻게 보면 실리프팅 자체는 그런 거상이라는 개념보다는 훨씬 비침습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 없는 절개보다는 실리프팅을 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오늘은 미니 거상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사실 그렇게 되면은 미니가 아닌 것이 아니냐 이렇게 또 <laughs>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말씀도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원칙은 최소한 거상을 한다면 스마스의 조작이 필요하고 유지인대의 박리가 필요하다는 점을 좀 얘기 드리고 싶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팔자는 광대 유지인대, 또 마리오넷 라인은 교근 유지인대, 턱 유지인대의 박리가 꼭 필요하고, 그러한 박리를 충분히 해내기 위한 만큼의 절개는 꼭 가져가셔야 된다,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거상은 어떻게 보면 좀 정직한 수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요. 적게 열어서 아주 큰 효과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니 거상이라 하더라도 저희 병원에서는 제가 말씀드린 그 정도의 절개를 항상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지금까지 결이 다른 성형토크 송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